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이 소개할 책은 마음의 온도는 몇 도일까요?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정여민이라는 학생이 쓴 책입니다. 이 학생은 2003년도에 태어나서 지금 경상북도 산골에 살고 있어요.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가족이 이사를 갔는데 이제 어머니와 함께 산속에서 지내는 생활을 너무 예쁜 시와 글로 표현을 했어요. 이 어린이가 쓴 마음의 온도는 몇 도일까요를 오늘 선생님이 읽어드릴게요. 선생님과 함께 책을 보기로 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선생님은 이 나머지 책, 이 친구가 쓴 시도 여러분이 한번 찾아서 읽어봤으면 좋겠고요. 지금 5학년 국어책에 꽃이라는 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정말 오늘 소개할 책은 예쁜 글과 그림, 또 이 그림을 그린 선생님의 그림도 너무 아름다워요. 그림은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회화과를 졸업하신 허구 선생님이 그렸습니다. 정여민 학생이 쓴 시와 내용과 너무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그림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그림과 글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마음의 온도는 몇 도일까요? 정여민. 여름의 끝자락에 바람도 밀어내지 못하는 구름이 있다. 그 구름은 높은 산을 넘기 힘들어 파란 가을 하늘 끝에서 숨을 쉬며 바람이 전하는 가을을 듣는다. 저 산 너머 가을은 이미 나뭇잎 끝에 매달려 있다고 바람은 속삭인다. 내 귓가에 속삭이는 것처럼 말이다. 우리 집에는 유난히 가을을 좋아하고 가을을 많이 닮은 엄마가 계신다. 가을만 되면 산과 들을 다니느라 바쁘시고 가을을 보낼 때가 되면 짚신나물도 보내야 되나 보다 하며 아쉬워하시곤 했다. 그러던 엄마가 2년 전 가을 잦은 기침으로 병원을 찾았다가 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해보라는 결과를 들었다. 우리 가족은 정말 별일 아닐 거라는 생각에 오랜만에 서울 구경이나 해보자며 길에 올랐다. 그러나 예상과 다른 결과가 끝을 알 수 없는 어두운 터널로 밀어넣는 것 같았다. 꿈을 꾸고 있다면 지금 깨어나야 하는 순간이라고 생각이 들 때 아빠가 힘겹게 입을 여셨다. 혹시 오진일 가능성은 없나요? 평소 기침 외에는 특별한 통증도 없었는데요. 무언가를 골똘히 보시던 선생님은 어떠한 말로도 대신할 수 없는 표정을 보이셨다. 우리는 한동안 병원을 떠나지 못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스쳐 지나가도 우리의 시간은 멈추어 있는 것만 같았다.
집에 오는 내내 엄마는 말을 걸지도 하지도 않으시며 침묵을 지켰지만 집에 도착하자마자 토할 것 같은 울음을 저 깊은 곳에서부터 쏟아내셨다. 그 울음소리가 너무나 안타까워 나도 소리내어 울었다. 왜 하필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생겨야만 하는 것일까? 엄마는 한동안 밥도 드시지 않고 밖에도 나가시지도 않고 세상과 하나둘씩 담을 쌓기 시작하셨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던 엄마는 어느 날 우리를 떠나서 혼자 살고 싶다고 하셨다. 엄마가 우리에게 짐이 될 것 같다고 떠나신다고 했다. 나는 그동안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울분을 터뜨렸다. 엄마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엄마는 그러면 여태껏 우리가 짐이었어? 가족은 힘들어도 헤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 그게 가족이잖아. 내가 앞으로 더 잘할게. 내 눈물을 본 엄마가 나를 꼭 안아주셨다. 지금도 그때 왜 엄마가 우리를 떠나시려고 했는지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하겠다. 엄마의 건강을 위해 아빠는 직장까지 그만두시고 공기 좋은 산골로 이사를 가자고 하셨다. 우리가 이사한 곳은 애써 웃지 않아도 맑은 바람과 하늘도 웃게 하고 별빛이 부를 때 별똥별을 마중 나가는 산골이다. 이사할 무렵인 산골은 초겨울처럼 춥고 싸늘하게 여겨졌지만 그래도 산골 인심은 그 추위도 이긴다는 생각이 든다. 어스름한 저녁 동네 할머니가 고구마 한 박스를 머리에 이고 오셔서 주시기도 하고 말도 잘 통하지 않는 베트남 아주머니가 봄에 말려두었던 고사리라며 갖다 주시기도 했다. 그리고 엄마가 아프다는 사실에 함께 아파해 주셨다. 이곳 산골은 6가구가 살고 물건도 배송되지 않는 곳이다. 그래서 일부러 사람이 찾아오지 않는다면 사람 얼굴도 못 보겠구나 하고 생각할 무렵 빨간색 오토바이를 탄 우체국 아저씨가 편지도 갖다 주시고 멀리서 할머니가 보낸 무거운 택배도 오토바이에 실어 갖다 주셨다. 그것만으로도 엄마는 너무 감사해 하셨는데 엄마가 암 환자라는 얘기를 어디에서 들으셨는지 꾸찌뽕이라는 열매를 차로 달아 마시라고 챙겨주셨다. 나는 이곳에서 우리 마음속 온도는 과연 몇 도쯤 되는 것일까 하고 생각해 보았다. 너무 뜨거워서 다른 사람이 부담스러워하지도 않고 너무 차가워서 다른 사람이 상처받지도 않는 온도는 따뜻함이라고 생각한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고 말없이 전해줄 수 있는 따뜻함이기에 사람들은 마음을 나누는 것 같다. 고구마를 주시던 할머니에게서도, 봄에 말려두었던 고사리를 주셨던 베트남 아주머니에게서도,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고 산골까지 오시는 우체국 아저씨에게서도 마음속의 따뜻함이 전해지는 것처럼 말이다. 이 산골에서 전해지는 따뜻함 때문에 엄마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다시 예전처럼 가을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다고 소망해 본다. 가을은 너무 아름다운 계절 같아 하시며 웃으셨던 그때처럼 말이다.